자, 우리가 오늘은 D 파트의 동사의 시제를 배워볼 거예요. 우리 시제는 뭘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과거 ed요.
시제는 뭐를 변형해서 나타낼 수 있을까요?
똥 싸.
현재.
시제는 뭐를 가지고요?
똥 싸.
동사를 가지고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똥 싸!
동사가 나왔으니까 할게요. 자, 소영이가 똥을 싼다. 이거 그냥 정해진 사실입니다. 현재 시예요. 자, 어제 똥을 쌌다.
어, 맞아요.
똥을 쌀 것이다. 라고 했어. 아, 똥이라서 너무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나?
더러워.
뭐 소영이가 얘기했으니까 어쩔 수 없다. 소영이야. 자, 선생님 방금 말할 때 뭐야? 똥을 싼다. 똥을 쌌다. 똥을 쌀 것이다. 소영이는 똥을 싼다. 똥을 쌌다.
아, 똥 안 하면 안 돼요?
소영이는 똥을 쌀 것이다예요. 자, 뭐예요?
너무 더러워.
지금 선생님 뭘 가지고 변형했어요? 싼다, 쌌다, 쌀 것이다.
이상하잖아. 이거 아닌 것
와, 레전드.
즉, 선생님이 동사를 변형해서 시간을 정지 먹을 만큼 내가 유명하지 않아서.
같아. 정지 먹는 거 아니에요?
자, 동사를 변형해서 만들었어요. 앞으로도 시제에 대해서 시제를 맞춰주고 싶을 때는 동사를 변형하시면 됩니다. 자, 항상 기준 시제가 되는 것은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는 어떻게 쓸 것이다? 얘들아?
동사 S.
동사 원형과 그 다음에 동사가 s로 끝나는 거, 요 두 가지를 같이 챙겨줘야 돼요. 자, 현재 시제다. 강민아, 현재 시제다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두 가지 형태가 있을 수밖에 없어. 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 s 쓰는 것까지. 이거 항상 시험에 나오니까 수일치로 시험에 나오니까 요거 두 개 다 챙겨주셔야 돼요. 손대지 마세요. 자, 그래서 기준 시제가 되는 것은 동사를 변형하지 않는 거야, 얘들아. 그냥 동사 s 쓸 뿐이지 변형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과거라고 부르는 것은 무엇이냐면 현재보다 그 이전에 발생한 거예요. 즉 10초 전에 발생해서 그 다음에 1분 전에 똥똥거렸던 애기들, 이런 것들 다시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시간에 대해서 과거를 쓴다. 왜? 뭐가 불만인데? <laughs> 자, 그래서 돌이킬 수 없는 거, 우리가 돌아갈 수 없는 그러한 시간들을 과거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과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동사에다가 ed를 붙입니다. 물론 불규칙 동사도 있지만 동사에 ed를 붙여서 과거 시를 쓰는 거예요. 똥 싼다, 똥 쌌다, 쌌다 라고 해서 우리가 과거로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자, 미래는요. 미래에는 단어가 하나 더 늘어나요. 왜냐하면 우리가 조동사라는 걸 써줘야 되거든. 조동사 미래를 나타내는 거 will 써볼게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알고 있죠?
네.
자, 이렇게 시제 세 가지가 나왔어요. 기준 시제는 현재가 되어야 됩니다.
현재가 되어야 하고요. 왜요?
아니, ing는 안 돼요?
기다려주세요.
네.
<laughs> 현재 시제가 이렇게 있어, 얘들아. 그런데 현재 시제를 쓰는 건 현재 사실인 것도 되고, 그 다음에 늘 항상 사실인 거에 대해서 우리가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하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우리가 시간을, 시제를 이렇게 나눠서 본다라는 건 그 시간에 따라 뭔가 동작이 발생한 거라든지 이런 게 다르거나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나타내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과학적인 사실 같은 거, 잠깐만. 과학적인 사실 같은 거, water boils 100 degrees Celsius. 우리가 물은 100도씨에서 끓는다라고 해요. Water boils at degree, S degree at 100 degrees Celsius라고 합니다. 얘들아, 물이 100도씨에서 끓는다라고 하는 과학적 사실은 시간의 영향을 받아서 바뀌는 사실일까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더라도 영원히 사실일까요?
영원히.
영원히 사실이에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늘 사실인 거에 대해서 우리는 현재 시제를 쓸 겁니다. 동사도 역시 변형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과학적 사실이라든지 속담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것들 다 변하지 않는 사실들인 거야. 그래서 현재 시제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과거, 미래. 과거 시제는 이미 지나간 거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소영이가 궁금했었던 진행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차마 그걸로 예문은 못 만들겠다. 자, 현재 시제 한번 생각해 볼게.
또 싸우고 있어.
Oh my gosh. 자, 얘들아. 주어 동사. 영어는 반드시 주어 하나, 동사 하나가 있어야 돼. 여기서 주어가 없어지면 안 됩니다. 주어가 생략이 되는 경우는 명령문 쓰는 거 있잖아. 동사로 시작하는 거. 그거 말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반드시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게 하나 없으면 틀리는 겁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진행형을 나타낼 거야. 근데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동사를 변형해서 시간을 나타낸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주어는 일단 그냥 써봐요. 그 다음에 영어에서 진행을 나타낼 수 있는 건 강민아 뭐밖에 없게? 강민아 뭐밖에 없게? 동사에 ing 밖에 없습니다. 동사에 ing를 쓴다라는 건 동사예요? 동사 아니에요? 동사 아닙니다. 우리가 동사 자리 앞에서 문제 풀 때 동사 자리에 ing가 오답으로 많이 나왔던 거 기억나지, 얘들아? Ing 쓰는 순간 동사 아니야. 또 ing 쓰는 순간 두 가지거든. 현재 분사 혹은 동명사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주어에다가 동사, 진행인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동사에 ing를 써. 그러면 이렇게 돼. 나는 뭐 할까? 나는 책을 읽는 중이다 해볼게요.
와, 좋아할 것 같았어.
아, 진짜?
그래서 예측했어요.
자, I에다가 책을 읽다에 read만 read를 써볼게요. read에다가 ing 한번 써볼게. 얘들아, 자, I reading을 씁니다. 무슨 말이에요? 나나.
나는 읽고 있다.
나는? 나는
읽는 중이다.
나는
읽고 있다. 뭐야? 읽는 중이다.
내가 했어.
나는 읽는 중. 읽고 아,
까지만 써주는 거야. 읽는 중이야. 얘들아, 어디에 다자가 어디 있어 도대체?
없어요.
자, 봐봐.
입력 중.
나는 read 책을 읽고 있다. read a book 이라고 I read a book. I read a book. 난 책을 읽는다 해서 read에다가 ing를 썼어. 그러면 강민아, 선생님 방금 말했는 것처럼 I reading 나는 책 읽는 중. 이렇게 했을 때 의미 전달은 되죠.
네.
싸가지 없지만 나 책 읽는 중 말은 돼요. 의미 전달됩니다. 근데 선생님 방금 뭐라 그랬어요? 영어에선 주어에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주어 동사가 기본적인 structure잖아요. 1형식에도 우리 주어 동사 배웠잖아요. 그 동사가 없어졌어, 갑자기. 영어에서 지금처럼 동사가 동사가 아닌 게 되었을 때 이 동사 자리를 반드시 메워줘야 되는 거야. I reading으로 쓸 수 없다라는 거야. 문법적으로 틀린 거야. 그치? 근데 지금처럼 동사가 동사가 아닌 게 되었을 때 동사 자리 채워줄 수 있는 거 딱 두 가지입니다. be동사하고 have. Be하고 have만 이 자리를 메꿔줄 수 있어. 그런데 동사가 ing를 썼을 때는요. 동사 자리 메워줄 수 있는 거 be동사밖에 없어요. 근데 be동사는 이 자체적으로 그냥 쓸 수 없고 얘를 am are is로 바꿔줘야 돼. 자, 여기다 써볼까요?
I pooping 이렇게 하는 거야. 와,
Am are is 동사의 ing. 얘들아, 이거 잘 봐. am are is의 시제는 뭐예요?
현재.
현재. 좋아요. 그 다음에 ing는 뭐라고요? 진행이야, 얘들아. Ing가 주는 느낌 진행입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에요. 현재 진행형 뭐라고요? 지금 뭔가 하고 있는 와중인 거예요. 하고 있는 중간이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 쉽겠다. 과거 진행은 어떻게 쓰겠어?
Were, was.
그렇지. 선생님이 동사 변형한다고 했잖아. ing 변형하지 않아? 강민아, 진작에 들어라. Was, were, ing입니다. 얘들아, 이때 ing는요. 진행 중인 동작에 대해서 ing 써주시면 되고요. Was, were는 동사를 메워주는 거야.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러면 미래 진행. 나는 한 11시면 이거 하고 있을 것 같아 라고 할 때 미래 진행형을 쓸 거예요. 미래 진행형은 어떻게 쓸까요?
어디?
네?
Will be.
Will, will. 조동사 will 들어가야 돼. 다른 거보다 한 자 더 많다라고 했어. Will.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will be ing 쓸 거예요. I will be reading. I will be reading. 나는 책을 읽고 있는 중일 거야. 그쯤이면 나 이거 하고 있을 거야.
이해가요? 여기까지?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요게 왜 이렇게 생겼는지 그냥 달달 외우면 안 돼. 요 형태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된다고, 얘들아. 이렇게 해서 총 6개 배웠고요. 그 다음에 3개를 더 배워봅시다. 우리나라에 없는 시제를 볼 거예요. 우리나라에 없는 시제 하면은 현재 완료. 요거 다른 페이지 한번 써볼게. 현재 시제가 이렇게 있는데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우리는 여기에다가 현재 완료라고 부르거든. 현재 완료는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고 왜 이런 형태를 띠는지를 한번 볼게요. 역시 주어 동사입니다. 기본적인 구조니까 주어 동사. 자, 그 다음에 주어를 또 그대로 써요. 동사를 변형해야 되거든. 자, 동사가 이번에는 ing가 되는 거 했잖아, 얘들아. 그 다음 이번에는요, pp가 되어질 거예요. 얘들아, pp는 무슨 뜻이야? Past
잘못 들었나?
participle이에요. 얘 이름은 과거 분사입니다.
진행.
얘들아, 잘 들어봐. 동사의 3단 변화의 세 번째 나온 거 있잖아. 동사의 3단 변화의 세 번째 나온 것이 pp야. 근데 얘는 우리가 동사 3단 변화할 때 현재 동사, 과거 동사, 과거 분사라고 불러요. 동사에서 나온 거지만 명백히 동사다, 동사 아니다? 동사 아닙니다. 동사에 ing를 써서 동사가 아니게 되는 거와 마찬가지로 pp도 동사가 pp로 되는 순간 더 이상 동사가 아니야. 그런데 얘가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pp를 썼을 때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있고요.
능동.
능동이면서 완료의 의미를 가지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얘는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수동이면서 능동일 수가 없어, 절대로. 수동이면서 완료일 수도 없어, 얘들아. 그러면 수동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수동태에서 활용을 할 건데, 자, 수동태일 때는 동사 자리 메워주기 위해서 be를 쓸 거야. 그래서 얘를 be PP라고 하거든. 근데 능동이면서 완료 의미를 쓰였을 때는요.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어? be하고 have만 동사가 아닌 자리를 메꿔줄 수 있다니까? 동사가 동사가 아닌 게 되었을 때 동사가 아닌 자리를 메워줄 수 있다고 했잖아. Be를 써서 수동을 나타냈잖아요. 그럼 이번엔 뭐를 쓸 것이다? Have를 쓸 겁니다. 근데 have만 하면 안 돼. Have, has 둘 다 써줘야 돼요. 자, 다시 보세요. Have, has, pp가 현재 완료 형태거든. 어려울 거 없어. Have, has의 시제는 무엇이에요?
현.
현재잖아요. 그 다음에 pp의 의미가 뭐라고요? 완료잖아요. 그래서 현재 완료는 have pp, have pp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have pp냐면, 자, 다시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pp거든?
자, PP의 의미를 선생님이 왜 설명했냐면 과거분사, 즉 과거에 있었던 일이 현재에 어떻게든 영향이 끼쳐지는 거예요. 즉 과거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발생한 게 될 수 있고 과거에 시작해서 지금 끝났다라고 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have pp, 즉 과거와 현재가 같이 공존하는 형태입니다. 우리나라의 시제는 없어요. 그래서 애들이 어려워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완료를 만들어줄 때 과거에서부터 지속되어져 온 행위에 대해서 PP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have pp가 현재 완료라면 have has pp가 현재 완료라면 과거 완료는 무엇일까요?
Had.
너무 쉬워 얘들아. 이제 과거 완료는 과거 시점부터 그 이전부터 시작해서 그때까지 발생한 걸 과완이라고 부를 거야. 과거 완료는 외울 필요 뭐가 있어? Had 플러스 pp 맞아요? 과거 완료? 그러면 이제 미래 완료는 뭐겠어요? 선생님 저 그쯤면은 이거 다 끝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렇게 쓸 거예요. 미래 완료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미래 하는 순간 will. Will 대표적인 걸 일단 써줘. 그 다음에 have pp 얘들아. Will have pp. Will have pp요. 신기한데? Will have pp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미래 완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자, 그런데 얘들아 과거 완료는 예전에는 너희가 이제 대과거 막 이런 말을 들을 거야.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냥 들어보세요. 요새는 구분을 안 하기 때문에 두 가지로 일단 한번 알려줄게. 대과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과거 시점 이전에 발생한 걸 대과거라고 합니다. 그냥 들어도 괜찮아. 다시 말할게. 과거 시점부터 그 이전에 발생한 걸 대과거라고 불러요. 근데 대과거라고 하는 것도 had 플러스 pp로 표현해 주거든. 근데 과거 완료라고 하는 것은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그 전부터 시작해서 그때까지 쭉 발생한 거를 과거 완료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것도 형태가 had 플러스 pp예요. 예전에는 둘이 나눠서 막 의미의 차이 막 이렇게 했어. 근데 지금은 필요 없어요. 과거 완료에 대해서 시험에 낼 수 있는 요인들은요. 잠깐만. 자, 계속할게요. <laughs> 자, 얘들아 잘 들어봐. 과완은 시험에 낼 수 있는 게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 과완은 과거를 기준으로 그 전에 발생하는 거. 그래서 반드시 과완을 쓰는 조건은요. 과거 시제의 시점, 그러니까 기준 시점이 과거인 게 반드시 나와야 돼. 그리고 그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그 전에 발생했다라고 하는 전후 관계가 뚜렷할 때만 과완을 씁니다. 그것만 시험에 나와요. 과완. 요거 기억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운 게 여기까지가 9개입니다. 잠깐만. 9개예요. 현재, 과거, 미래 배웠고요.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배웠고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배웠어. 여기까지 9개야. 근데 3개 더 있어요.
네?
3개 더 있습니다.
왜 이렇게
3개 뭘까?
현재 완료 진행이에요. 현재 완료 진행. 근데 이제 겁먹지 마, 얘들아. 이 이름 안에 다 있어. 현재잖아. 얘들아, 완료잖아. 진행이잖아. 이거 거꾸로 한번 가볼게. 집중해주세요. 현재 완료 진행은 진행을 나타낼 수 있는 거 뭐밖에 없다고 했어?
ing.
입 떼셔야 돼요. ing입니다. 그 다음에 완료, 진행이잖아. ing야, 얘들아. ing. 그 다음에 동사 자리 메워주려고 be동사 썼어. 근데 이걸 완료래. 완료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PP.
PP. be의 PP는 뭐야?
T.
been이야. 그 다음에 PP를 썼어. 근데 완료의 의미잖아. 동사 자리 메워주기 위해서 뭐 쓴다고? have. 그래서 have 주 3일 단수일 때는 has, have been ing, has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입니다. 요거 그림 어떻게 되냐면요. 현재부터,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근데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현재 완료와 진행형이 같이 섞인 거예요. 현재 완료 진행형. 자, 그러면 과거 완료 진행형은 뭐겠어, 얘들아? 외울 거 있냐고. 과거 완료 진행형 뭐야?
Have.
Had been ing입니다.
Been. I.
이게 과거 완료 진행형이에요. 그럼 미래 완료 진행형은요? 여기다가 뭐만 붙이면 된다?
Will.
Will have been ing다 라는 거지. 네 글자. 얘네보다 항상 한 글자 더 많은 거야. 조동사가 붙기 때문이에요. 요거 할 수 있겠어요? 미래 완료 진행형입니다. 되겠어요? 선생님, 제가 그쯤면은 막 하고 있는 중이 아닐까요? 하고 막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그쯤까지도 계속 하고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할 때 씁니다. 잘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여기까지 12개 괜찮지, 얘들아? 3개가 더 있긴 해. 그 수동태 결합된 거 있긴 한데 그건 수동태 가서 필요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12개 했으면 됐어, 얘들아.
똥때 똥때.
자, 그러면 D 동사의 시제로 들어가서 시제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걸로 뭘 변화시킨다고? 동사 형태를 변화시킬 거라고. 동사를 변형해야 시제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 현재 시제를 쓸까? 현재 시제는 말 그대로 기준 시점이야, 얘들아. 기준 시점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선생님이 항상 현재의 사실인 것도 얘기할 수 있지만 시간에 의해서 바뀌지 않는 사실에 대해서도 현재 시제 씁니다라고 했잖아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는 거야. 그렇다 보니까 지속적인 상태나 특성, 반복되는 습관이나 일이라고 했는데요. 너희 몇 시에 일어나요?
6시.
와우.
7시.
자, 나 7시에 일어나요. 6시에 일어나요. 이러 I wake up at 6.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요. 나 언제는 6시에 일어났다. 언제 6시 반, 언제는 7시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 보통 6시에 일어난다라고 하는 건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는 일이야. 근데 이거를 현재 시제를 써준다라는 거야. 늘 그렇게 하는 것들이거든. 습관이나 일, 불변의 진리나 격언. 이거 불변, 말 그대로 불변이잖아. 변하지 않잖아. 시간이 지난다고 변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과학적 사실도 역시 뭐예요? 사실이잖아요. 바뀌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현재 시제 써줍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이거 진짜 중학교 때 정말 많이 했거든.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 대신한다라고 해서 이거 많이 했어요. If 볼게요. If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예요. If 뒤에 rains tomorrow. 어, 선생님, 내일이라고 나왔는데 왜 현재 시제예요? 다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는 거야. 만약에 이 자리에 if it will rain을 쓴다? 틀렸다라는 거예요. X다라는 거야. 이렇게 쓸 수 없다라는 거야. 내일 비가 온다면 조건을 나타내거든. 근데 will rain 대신에 현재 시제 써서 if it rains tomorrow라고 써줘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Our picnic will be delayed. 우리의 피크닉은 지연되어질 것이다. 근데 이거 보니까 아까 그거 생각나지 않아, 얘들아? 어? 여기 자리에 뭐 들어갈지는 뭐 보고 판단한다? 콤마 뒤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오면 무조건 현재 시제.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왔다? 과거 시제. 요거 조동사, 아유, 조동사란다. 가정법에서 다시 배울 겁니다.
네.
자, 과거 시제 가볼게요. 말 그대로 과거의 동작, 상태, 습관입니다. I studied Korean. 나는 한국어를 공부했다요. 지금은요? 몰라요. 요거를 보고 알 수 있는 건 과거 사실만 보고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미래입니다. I will study Korean. 한국어 공부할 거예요. 역시 한자 더 많아집니다. 조동사 때문이에요. 진행형 가볼게요. be동사에 동사에 ing 쓰는데요. be동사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be동사를 뭘로 바꿔줘야 된다? MR is ing. 과거 진행이다? Was were ing. MR is ing, was were ing. 조동사가 들어가는 미래는요? Will be ing입니다. 뭐뭐 하고 있을 거예요. 됐어요?
네.
아, 참 요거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얘들아, Gina is coming soon 이라고 해요. 진아는 곧 올 거야. 곧이라는 말은 미래를 나타내. 그런데 현재 진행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시제와 함께 썼어. Gina is coming tomorrow라고 해서 내일이라고 하는 미래 시제와 함께 사용되는 현재 진행 시제는요. 미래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약속된 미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뭔가 약속을 해놨어. 그러한 미래에 현재 진행형과 함께 사용할 수 있다. 다시 한 번 더. 현재 진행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어떤 부사와 함께 사용이 되어지면 약속된 미래를 나타낸다. 오케이? 자, 완료형 보겠습니다. 완료형 이제 쉽죠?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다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많이 배웠어. 경험적 용법, 완료, 결과, 계속적 용법이라고 배웠어요. 얘를 왜 배웠냐면 얘가 어떠한 부사랑 결합되어지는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져요. 그래서 해석을 똑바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경험, 완료, 결과, 계속적 용법을 배운 거거든. Have pp. 봐봐. 얘들아, 너희 얘들아 프랑스 가본 적 있어?
네.
라고 질문한다라는 것은 내가 얘들아 프랑스 가본 적 있냐라고 질문하는 것은 너희 몇 살이지? 16살이지. 16살에 너희에게 작년에 갔다 온 거 묻는 거야? 아니면 네가 이때까지 살면서 가본 적 있냐고 묻는 거야?
이때까지.
살면서야. 개념 자체가 이런 개념, 현재 완료야. 그래서 여기 처음에 경험적 용법으로 사용될 때가 같이 사용되는 부사를 익혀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너 전에 프랑스 가본 적 있어? 전에라는 말을 쓸 거예요. Before입니다. 자, before는요. 전치사, 접속사, 부사 다 있어요. 전치사로 쓰인다라는 건 명사가 뒤에 와야 되고 접속사로 쓰인다라는 건 주어 동사가 와야 돼. 근데 얘는 부사로 쓰이면요. 문장 맨 끝에 와요. Have you been to France before? Have you been to France before? 맨 끝에 써서 전에 가본 적 있어? 이렇게 물어볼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have you ever been to? 언제든지 너 가본 적 있어? 약간 언제든 상관없이 라고 하는 느낌이 주는 부사는요. Ever입니다. 언제든 가본 적 있어? Have you ever been to France before? 라고 물어보니까 소영이가 대답합니다. 아예 안 가봤는데요. Never입니다. 옆에 있는 승현이가 얘기해요. 저 한 번 가봤어요. Once. 한 번입니다. 강민이가 얘기합니다. 저는 두 번 가봤는데요. Twice입니다. 옆에 있는 희윤이가 얘기합니다. 저 세 번 가봤어요. 자, 세 번부터는요.
와, young and rich.
Three <laughs> times입니다. 얘들아, times는 이때 시간이 아니라 번과 횟수예요. 세 번. 네 번부터, 세 번부터 시작해서 times 쓸 거야. Three times, four times, five times 이렇게. 괜찮죠? 요러한 애들이 보인다. 뭘로 해석해줘야겠어? 뭐뭐 해본 적 있다 라고 해석해주는 거야. 자, I've traveled several continents for my research project. Research project로 여러 대륙을 여행 다닌 적이 있다. 그런데 사실 나는 이 예문보다는 이거 들어간 예문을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이게 경험적 용법으로 해석이 되어서 그것과 관련된 시험이 나오잖아? 그러면 같이 사용되는 부사와 원래 같이 써주는 게 맞습니다. 더 좋고 더 잘 나와요. 그래서 너희가 이걸 익혀놓으면 그게 편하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완료 한번 볼까요? 나은이 공부 다 끝냈니? 라고 하니까 저 벌써 끝냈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Already예요. Already는요. 벌써 끝냈어요. 라는 뜻입니다. 자, 강민이가 얘기합니다. 저 방금 끝냈는데요. Just입니다. 아, 강민이 예시가 이게 아닌데. Just. 방금 막 끝냈어요. 옆에 있는 희윤이가 얘기합니다. 저 아직 안 끝냈시요. Yet입니다. 아직이란 뜻이에요. Yet은요. 문장 맨 끝에 갑니다. 부정문과 함께 사용돼서 I haven't finished yet. 오케이? 근데 already하고 just는 얘들아 have 플러스 pp가 있잖아? 여기 사이에 온다. I have already finished. I have just finished. 자, 다시 한 번 더. Already, just는 have pp 사이의 위치. Yet은 문장 맨 끝에 써서 부정문과 함께 쓰여서 아직 안 끝냈음을 표현. 완료가 안 됐어요. 벌써 완료했어요. 방금 막 완료했어요. 괜찮죠?
결과는 같이 사용되는 부사 없어요. 그래서 부사가 없네? 결과적 용법으로 해석되겠구나라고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계속 한번 볼게요. 며칠째 계속 해왔어 라고 하는 표현이다 라고 했을 때는요. For 나 3일째 머리 안 감았어. For입니다. For, I, for, 뭐?
Since.
예?
Since.
For, 오케이, 오케이. For 3 days. 이렇게 for 뒤에 숫자 기간 명사를 쓸 수 있어. 왜냐면 이 개념과 맞물리잖아요. 이 동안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since 써줄 수 있어요. Since는요, 접속사로 사용이 될 때는요, 뒤에 주어 동사 쓰고요. 전치사로 사용이 될 때는 뒤에 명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nce I was 5, 내가 5살일 때부터 지금까지 쭉, since 안에는 얘들아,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현재 완료랑 쓰일 수밖에 없어. Since 2010, 2010년부터 지금까지 쭉 이란 뜻입니다. 현재 완료와 같이 쓰일 수밖에 없다. 그때부터 쭉 계속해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애들과 같이 접목해서 해석이 되어질 때는 이렇게 해석을 잘 해주세요. 됐어요? 자, 그 여기 같이 쓰이는 부사 나와 있죠? 요거 같이 쓰이는 부사 알아놓으면 알아놓을수록 너희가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거예요. 과완으로 가겠습니다. Had 플러스 PP입니다. 쉽죠? 과거 시점부터 봐봐. 과거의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그 이전에 기준 시점까지의 경험 완료 계속 결과를 나타낸다. 대과거다라는 거죠. I had finished my lunch. 나는 나의 점심을 식사를 끝냈어요. When they arrived. 그들이 도착했을 때. 봐봐. 그들이 도착했을 때가 여기야. 그들이 도착했을 때 나는 그 전에 이미 점심 다 먹었음 이라는 거야. 도착했는 시점을 기준으로 그 전에 끝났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had pp를 써준 겁니다. Mom sent me. 엄마가 나한테 컴퓨터를 보내줬어. 근데 그 컴퓨터가 she had bought, that she had bought. 그녀가 산 컴퓨터를 보내줬어. 얘들아, 한번 생각해봐. 엄마가 컴퓨터를 보내어줬대. 그러면 엄마가 그 전에 사야지 컴퓨터를 보낼 수 있는 거 맞지, 얘들아? 그래서 여기에 had bought를 쓴 겁니다. 과완은 그것만 시험에 나와요. 그것만 체크해주세요. 과완 낼 게 뭐가 있겠어. 오케이, 옆에 있는 거 문제 풀어온 거 숙제고요. 아, 근데 너희는 44까지 다 풀어와야겠어요. 화이팅!